알라딘에서 나온 DAY6 앨범. 이게 미니 육 집 앨범. 이거 이거 영케이, 영케이, 도훈이 여기 여기 씨디, 쓰리 씨디, 씨디. 아, 씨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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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일단 그리고 이게 구 집 미니 앨범. 어, 구 집, 와, 구 집이 진짜 이쁘긴 이쁘네. 이야, 뒤에 오리지널 티켓 원필이, 응. 이게 가사집, 가사집. 내가 비닐 까봐갖고 비닐 다 집어넣어놨지. 성진이랑 원필이. 아이디 카드 성진이. 그리고 그 원필이, 원필이 스티커들. 이거 이렇게 떠놓고 이것도 봐야지. 이것도 씨디. 응. 아니, 이거. 응. 응. 오리지널 티켓 도훈이 포토 카드 두 개 다 원필이. 그리고 스티커 도훈이, 도훈이가 스티커, 음, 스티커랑 아이디 카드 이것도 성진. 오이, 겁나서 못하겠어. 이렇게 앨범을 알라딘에서 사왔습니다.